삼월 십이일 서밋 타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은 누가복음 오 장입니다. 그 중에 지금 함께 봉독할 성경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구십오 쪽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소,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누가복음 오 장에서는요, 어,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는 장면이요, 정말 좀 중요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실 때요, 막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부르신 게 아니라요, 이렇게 약하고 소외된 자 중에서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어부지만 어부, 물고기를 잡지 못하고 있는 어부들, 그리고요, 유대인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죄인처럼 여기는 세리를 부르셨습니다. 아, 그것을 보면서요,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도요, 물고기 제대로 잡지 못하는 어부일지도 모르고요, 누군가에게 욕을 먹는 그런 자일지 모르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이 복음을 알게 하셨고요, 그리고 전도자로 우리를 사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어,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누가복음 오 장에서는요, 참 많은 내용이 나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부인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도 나오고요. 나병 들린 사람을 깨끗하게 하시는 장면, 그리고 중풍병자를 고치시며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능력도 있으심을 보여주시는 장면도 나오고요. 그리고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 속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요, 옛 율법이 아닌 그 율법을 완성하신 그, 그 율법과 그 언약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신 그리스도, 참된 복음을 붙잡아야 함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을 통해서요, 우리 세 가지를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어부였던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부르시며 이후에는 사람을 취하리라고 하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그냥 어부가 아닌 이제 전도자와 어, 영혼을, 전도자와 제자의 소명을 주십니다. 그죠? 육신적인 삶을 위해서 고기를 잡던 자들에게요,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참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요, 하나님이 그것을 다 아시고요, 우리를 자녀 삼으셨고요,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육신적인 것에 매어 살 수밖에 없던 우리에게요, 전인격적인 구원을 주시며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 복음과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과 구원의 능력을 한번 묵상하면서 모든 사람을 만나면 좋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나병 들린 자와 중풍병자를 고치는 장면에서요, 우리가 묵상, 묵상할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병 들린 사람이요, 예수님께 이런 말을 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이요, 이 사람의 한 말처럼 되면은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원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기도가 되고 우리의 삶 속에 있다면요, 얼마나 감사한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또한 어, 중풍병자를 고치는 장면에서요, 어, 무리가 너무 많아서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지붕으로, 지붕으로 올라가서요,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예수님 앞에 달아내립니다. 어, 그것을 보시면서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사람아, 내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이 신성모독을 한다고 했지만요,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이 죄를 사할 수 있는 하나님이시자 구속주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죠? 우리는요, 뭐 순간순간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요, 예수님이요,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또 용서하시는 그런 또 역할을 해주셔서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어, 새 옷과 새 포도주를, 포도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요, 언약을 성취하신 그리스도께서 오셨으므로 더 이상 율법과 종교가 아닌 참 복음을 붙잡아야 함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와 인본주의적인 유대 종교가 아닌 새 신앙생활을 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조금 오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는 율법주의는요, 어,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하지만요, 어, 구원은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구원받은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 구원받은 우리의 삶 속에서는요, 율법이 여전히 중요한 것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 구원의 기준은 복음이지만요, 그 복음을 진짜 누리는 사람은요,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언약을 완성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구원을 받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도 오늘 한번 깊은 묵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요, 참 자유를 얻었지요. 근데 그 자유가요, 우리가 복음을, 복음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아니라 정말 복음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빠지지 않는 그런 것이 오히려 더 큰 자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전도자로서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지 묵상하는 귀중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누가복음 오 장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제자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른 것처럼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소명과 사명을 더해 주심을 또 발견하게 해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복음을 통해서, 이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었지만 우리가 그 자유에 대해서 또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정말 우리가 전도자로서 하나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붙잡고 깊은 묵상을 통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이 바뀌는 중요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